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해서요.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모두 고르래요. 두 개가 있는 것 같고. 그럼 먼저 x가요. 양수라고 생각해 보세요. X가 양수거나 0일 때, 그럴 때는 여기 있는 절대값 x 대신에 뭘 쓰면 되나요? 뭘 쓰면 될까요? 그냥 x를 쓰시면 돼요. 절대값이 그냥 벗어요. 안에 있는 수가 양수거나 0일 때는 절대값을 쓰거나 안 쓰거나 똑같기 때문에 이걸 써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x가 음수일 수도 있습니다. 저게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음수일 때는 절대값 x를 뭐라고 쓰면 되나요? 마이너스 x라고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식은 두 세팅이 되는 거예요. 두 개가 세팅이 되는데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라고 할 때는 얘를 그냥 벗어갖고 써요. 절대값 안 씁니다. 여기서 x값을 구하셔야 되는데요. 위에 거를 두 배 할게요. 두 배 하면 3배 할게요. 3x 더하기 3y는 9고요. 밑에 식은 그대로 씁니다. 빼면요. X는 8이 나와요. X가 8이면은 y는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죠. 근데 x가 양수라는 조건이 위배되지 않아요. 답으로 선택이 됩니다. 좋다. 근데 그럴 때 x가 p고 y가 q예요. 그러면 2p, p 더하기 2q, p에서 2q를 더하세요 라고 하면 걔는 8에서 2배를 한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2가 하나 있겠네요. 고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x가 음수일 때는요. 마이너스를 달고 나옵니다. 마이너스 x로 마이너스 2x로 쓰고 또 3배 할게요. 밑에 건 그대로 빼요. 마이너스 x는요 8이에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8입니다. X가 마이너스 8이면은 플러스 8이 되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5가 돼요. 그런데 x가 음수라고 했잖아요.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내가 마이너스 x를 달고 이렇게 내보냈잖아요. 근데 x가 마침 또 음수예요. 괜찮다는 거죠. 괜찮다 이것도. 아까는 이렇게 x가 8, y가 마이너스 나왔었고 괜찮아서 얘가 p, 얘가 q 될 수 있어. P 더하기 2q를 물어봤거든. 그러면은 마이너스 8에서 마이너스 5를 2배 한 걸 더하라. 마이너스 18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 5번이 되는 거예요. 답은 2번하고 5번이다.